이제 첫 번째 주제가 끝나고 두 번째, 요번에는 조금 더 기대되는 주제가 있는데요. 두 번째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자리 교체와 새로운 초대 손님을 모시는 동안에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혹시 들어와 계신 분 계시면 채팅창에 오늘의 방송에 대해서 그리고 또는 저희가 2학기 때 다뤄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주제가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저희가 선생님들의 참여를 기다리는 만큼 멋진 선물도 함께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네이버 웨일에 궁금한 점 아니면 이런 주제를 조금 다뤄봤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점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수업 제작용 툴 캔바 활용법을 설명해 주실 인천 양지초등학교 박승현 선생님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승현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천 양지초등학교 교사 박승현입니다.
네. 지금 캔바라는 프로그램을 오늘 소개해 주신다고 하셨는데요. 이 프로그램이 아주 간단하게 수업 자료를 제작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먼저 캔바로 만든 자료를 하나 보여주시면 저희가 가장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러면 설명하기 앞서서 오늘 제가 설명하려고 하는 캔바를 이용해서 아까 한 5분, 쉬는 시간 아이들 없는 5분 동안 제가 만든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 네.
네. 제 노트북 화면으로 전환해 주시고요. 좀 있으면 여름방학이라서 아이들한테 여름방학 관련해서 여름방학 잘 보내라는 어떤 영상 메시지를 정말 쉬는 시간 5분 동안 딱 5분 만에 만드는 건데요.
어, 네.
잠시만요. 제가 화면 준비하는 동안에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네, 5분 동안에 저희가 뭐 영상 하나 만들려면 애들을 찍으신 건지 아니면 글자를 돌리신 건지 너무너무 궁금한데, 네,
네네. 지금 저 나오고 있고요. 제 밑에 제 얼굴 나오게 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도와준 선생님. 네네.
한번 볼게요.
자, 한번 먼저 보고 시작할게요.
네.
소리가 혹시 들리시면 소리도 나오는데 소리가 안 들릴 수도 있으니까 일단 한번 재생해 보겠습니다.
Hello Summer. Wow.
제가 이왕 하는 거 소리도 나가게 해볼게요. 소리도 들리면 더 좋으니까요.
자, PPT에서 요거 글씨 넣는데 이미 저는 5분이 지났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안 그래요. 자, 다시. 네, 재생해 볼게요. 소리가 났으면 좋겠는데.
아, 저 아저씨가 열심히 기타를 치고 있는데 무슨 음악인지 지금 모르겠습니다.
네, 제가 여행을 떠난다는.
아, 선생님은 여행을 떠나시고요. 바다로 가고 싶습니다. 와우.
자, 여기까지.
와, 이거를 지금 동영상을 직접 촬영하지는 않고 애니메이션 효과를 일일이 넣었어야 할 것 같은데 5분 안에 이게 간단히 됐다는데 아주 놀라운데요.
네네. 네.
도대체 이 프로그램이 뭔지 간단하게 사용법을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소개할 거는 캔바라고 하는데요. 뭐 구글 크롬에서 보통 우리가 웹사이트에 접속을 하잖아요. 그 같은 방식으로 구글 크롬에서 캔바라고 입력을 하시면 네, 검색이 되는 제일 첫 번째 나오는 무료 온라인 디자인 제작 툴.
아,
네, 쉽게 말하면 우리가 뭐 직접 그림을 그린다거나 글씨를 쓴다거나 하지 않고 파워포인트처럼 어떤 하나의 장면을 디자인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아니라 웹사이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웹사이트. 그냥 거기에 접속만 하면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니까 더 간편하겠네요.
네네. 네네. 예, 맞습니다. 자, 그러면 뭐 지금부터 천천히 설명하고 대화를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자, 캔바 하면은 딱 생각나는 게 그 첫 페이지를 보니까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그러게요. 저희가 흔히 쓰는 요즘 많이들 쓰시는 미리 캔버스랑 되게 무척 비슷한 느낌이 드는데요.
네. 미리 캔버스 많이 쓰시죠? 많이 이미 쓰고 계시기도 하는데 미리 캔버스랑 어쩌면 거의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아, 네네.
하지만 오늘 제가 미리 캔버스가 아닌 캔바를 소개해드린 가장 큰 이유는 이 동영상을 만들 때 제가 동영상을 만드는 걸 주로 많이 하는데 요즘에는 시간도 많이 없고 또 다른 선생님들이 어떻게 하면 동영상 쉽게 만들 수 있는지 또는 뭐 어떤 걸로 만드는지 자꾸 물어보고 많이 물어봐요.
네. 음. 맞아요. 사실 동영상 하면 저희가 프리미어 <laughs> 시대로 돌아가면서 그 어려운 걸 어떻게 하나 하는데 이 미리 캔버스가 보통 저희가 이미지적인 걸 많이 만든다면 이 프로그램은 동영상을 좀 더 쉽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사이트라는 거죠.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사실 근데 물론 이 캔바도 디자인 그 한 장면을 디자인하는 이 미리 캔버스처럼 그게 원래는 시작인데 거기에 추가로 동영상을 또 디자인하는 그런 기능이 조금 더 강화되었다.
아, 네. 시작이었는데, 아하. 네.
그런데 또 저희 학교에서 어떤 선생님들 몇 분 중에는 망고보드라는 그런 걸 쓰는 분은 계세요.
아, 망고보드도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망고보드는 미리 캔버스 이미지를 주로 디자인한다면 망고보드는 둘 다 디자인하게 되어 있는데 단점이 이제 유료라는 거.
네.
네.
저희가 또 이게 돈을 많이 들게 되다 보면은, 좀 좋은 효과 넣으려고 하면 항상 돈을 많이 내게 되어 있는, 예, 그런 점이 있던데, 그럼 캔바는 모두 선생님들이 무료로 이용을 할 수 있나요?
예, 맞습니다. 예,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요. 자, 그럼.
네.